국민의힘을 탈당한 이언주 전 의원이 24일 더불어민주당에 복당한다. 이재명 대표가 복당을 권유했고 이 전 의원이 수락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 전 의원은 김건희 여사 명품 가방 수수 의혹 등에 대해 쓴소리를 하다 국민의힘을 탈당했다. 민주당 핵심 관계자는 23일 이 대표가 이 전 의원에게 복당을 권유했고 이 전 의원이 수락했다며 이 전 의원이 24일 복당하고 25일 이 대표와 비공개 간담회를 한다고 밝혔다. 변호사 출신인 이 전 의원은 2012년 19대 총선에서 민주당의 전신인 민주통합당 소속으로 경기 광명을 지역구에서 당선돼 2016년 재선에 성공했다. 이 의원은 친문재인 친문계 패권을 비판하다가 2017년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 지지를 선언하며 국민의당으로 옮겼고 바른미래당으로 당적을 바꿨다. 이 의원은 2020년 국민의힘 전신인 미래통합당에 합류했고 21대 총선에서 부산 남구을에 출마했다가 박재호 민주당 의원에게 고배를 마셨다. 국민의힘 당적을 유지하다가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의혹과 명품 가방 수수 논란을 비판하다가 지난 18일 탈당했다.